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재밌군.
너네는 이런 거 올려, 이런 거. 그대로만 치라고 이따가.
안녕하세요. 오늘 1일 촬영하래요. 청소 중이신데 나보고 청소하지 말고 촬영하래요.
근데 기현아, 이거 야, 너 바지 좀 마음에 든다.
이거 이탈리안 시장 바지예요.
야, 여기서 해? 왜 요 그늘 있는 살짝 옆에 나와서 하냐 너. 어머, 이 새끼 말벌 여기 물에 빠졌어.
뭐?
오빠 살려주지 마.
아.
이거 편집해주세요.
네.
저도
옆에 좀 있어.
개웃기다.
지나가세요.
아, 아 잠깐만, 그거 유경미 선배님 핸드폰 아니니?
맞아.
네? 뭐야? 뭐야?
아, 핀이야, 핀.
소감이 어떠세요?
집에 보내주세요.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정수를 위해서, 소미를 위해서. 예뻐요. 바지 어디서 샀어요?
하지 마요.
이탈리아에서 시장 바지예요. 이거 2만 원 주고 샀어요. 고양이를 찾아서 저희 무대 창고에 고양이가 삽니다. 그죠? 인사시켜주세요.
어머나! 이 친구는 양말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터를 마련해줬습니다. 어미는 어디 간 걸까요? 고양이를 언제 발견하셨죠?
소미야, 택배 안 왔을까? 아, 제가 3일 전이었나요? 제가 이제 드라이버를 찾으러 왔을 때 절 부르더라고요.
지금요?
그 잘 지금 생각하면은 그게 아마 아빠를 아빠?
지금 가요?
아빠? 이랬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제가 진짜로 저희 루루가 진짜 요만할 때 데려왔거든요. 근데 진짜 그때 기분이 잠시만요.
네, 얼굴 안 보여서 괜찮아요.
그 갔다 오면서 내가 그때 우리 첫밤 새벽에 얘기했던 그 목걸이 있지?
안 보이군요. <laughs> 어머, 저요. 선배 그 제육 장면에서 그
실장 없어? 아니 형 이거는 그냥 야, 잠깐만. 내가 그럼 거기다 쓸게. 여기? 내가 여기 쓸게. 왜냐면 여기는 다 찍어줘가지고. 이거 안 써. 여기 안으로 빠진 것 같아, 뭔가 들면서.
야, 민재 와봐. 민재 이거 한 번 이렇게 잡아줄래? 희정아! 뭐야, 희은아! 작업 중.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절대 들어오지 마세요.
임정우 집이 아주 예뻐요. 뭐 하시죠? 먹방을 보시나요?
먹방 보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애청하는 잇복희님 이쁜데 엄청 잘 먹어요.
소리가 장난 아니네요.
네, 그리고 진짜 잘 먹어요.
<laughs> 뭐 하시죠?
저 매일 보내요. 음향파에.
그 다음.
네?
뭐 하시죠?
페이스북이요. 인스타요.
왜?
페인트 무슨?
오줌 싼 거 아니에요?
안 돼! 연기죠?
고양이 보러 갈 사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유튜브 탄다. 어? 유튜브다 이거.
진짜? 살아있는 강한 느낌! 우유를 잃어버린다. 누구도 모르는 것. 고양이 이름은. 우리가 고양이 구조했어.
그러니까 제가 봤어요.
야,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살려주네. 우와! 야, 잠깐만, 이러면 내가. 일로 와봐. 치즈 너무 좁은데?
너무 좁은가? 좀 더 큰 거.
발, 발! 괜찮아.
어떻게?
야, 찐따들 빨리 와. 아플 시간 없어.
네. 화이팅입니다. 나고 화이팅.
애기들이 손톱을 안 깎아서 너무 아파요. 발꼬리 지금.
왜 울면서 먹어?
사람들이 시끄러워.
맛있죠.